오늘은 예, 이사야서 삼십팔 장을 읽었습니다. 자, 이사야서 삼십팔 장은 히스기야 왕이 병든 사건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이사야와 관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사야서에 히스기야 왕에 관한 이야기가 이렇게 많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 이 기사는 열왕기하 이십 장에 있는 말씀, 그리고 역대하 삼십이 장에 기록되어 있는 말씀입니다. 예, 거기에는 이제 히스기야가 어, 기도하는 기도의 내용은 기록이 되어 있지 않지만 오늘 이사야서에서는 그 기도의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clears throat> 히스기야 병 들었습니다. 근데 이 병이 죽게 됐는데 여기 보니까 어, 무화과 뭉치를 이렇게 찧어가지고 그 종초에 붙였다고 하는 거 보니까 어, 어디에 그 암이라든지 아니면 피부암 뭐 이런 것이 아닐까. 그래서 이, 이 썩어가는 거죠. 이 한쪽 구멍이 막 뚫려가지고 썩어가는 거죠. 그래서 거기 종초에다가 무화과를 이렇게 직져가지고 붙여서 그게 나았다라고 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자, 이게 죽을 병에 걸렸습니다. 다른 것으로는 도저히 뭐 해결이 안 됐으니까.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이사야 선지자가 그에게 가서 얘기했죠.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네 집에 유언하라. 네가 죽고 살지 못하리라. 예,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으니 당신은 이제 정리하십시오 하고 얘기를 했어요. 근데 이 얘기를 듣고 그냥 아, 이제 내가 죽게 되었구나 가겠습니다 하지 않고 히스기야는 하나님 앞에 아, 기도를 시작했습니다. 얼굴을 벽으로 향하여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그러니까 얼굴을 벽으로 향해 앉아서 그랬는지 아니 누워서 그랬는지 몰라도 몸이 아프니까 성전에 올라갈 기력도 없고 힘도 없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 자기 방에서 벽을 향하여 어, 앉았든지 누워있든지 간에 기도했죠. 어, 여호와여 구하오니 내가 주 앞에서 진실과 선, 전심으로 행하며 주의 목전에서 선하게, 선하게 행한 것을 기억하옵소서 하면서 기도하다가 말고 어, 자기가 죽을 걸 생각하니까 너무 너무 기가 막히니까 막 통곡을 하면서 막 그냥 간절히 간절히 음, 막 어, 뭐 기도가 기도가 아니고 뭐 통곡밖에 안 나오지. 막 <laughs> 너무 서러운 거지. 막 서러우니까 막 그냥 우는 거예요. 그냥 우는 거예요. 예. 서러워서 우는 것도 기도예요. 하나님 앞에 가서 울어야 돼.
어렵고 힘들 때에 내가 사람 앞에 가서 울면 사람들은 나를 무시해요. 그러나 하나님 앞에 가서 울면 하나님은 내 눈에 눈물을 닦아주셔요. 이, 이 히스기야가 어, 젊은 나이에 죽는다고 생각해보니까 얼마나 얼마나 서럽든지 그냥 뭐 다른 얘기 할 것 없이 그냥 통곡만 나오는 거예요. 통곡만. 이 당시에 히스기야와는 자식도 없었어요. 자식도 없고 젊은 나이에 죽게 생겼으니까 너무 안타깝잖아요. 그동안 그래도 히스기야는 뭐 그냥 하나님 앞에 기도해서 앗수르 군사들 물리치고 나라를 위해서도 그렇게 간절히 기도했고 하나님 의지하면서 전적 믿음 가지고 그렇게 했던 히스기야인데, 아 그냥 갑자기 데려가시겠다고 하니까 너무 그냥 어, 예, 억울하고 속이 상하고 막 그랬겠죠. 이게 하나님 앞에 가서 막 울었어요. 울었어요. 예, 때때로 우리가 감당이 안 되면 하나님 앞에 가서 막 펑펑 우는 거지 뭐. 그렇잖아요. 우는 거야, 우는 거야. 그거밖에 없잖아요. 우리가 무슨 말을 하겠어요? 힘들고 너무 어렵고 속상하고 아프고 괴로우면 그냥 하나님 앞에 가서 우는 거지 뭐. 예, 예, 다른 얘기할 것 없잖아요. 어, 그럴 때 하나님 앞에 가서 하염없이 눈물이 흘리고 또 통곡이 나오고 어, 이럴 때가 어, 있단 말이에요. 그냥 그럴, 그 하나님 앞에서, 왜 하나님의 그 사랑 앞에 우리가 서면 우리 마음이 어떡하겠어요? 그저 그냥 어, 하나님 앞에 하나님 붙잡고 우는 거죠. 어, 마치 음, 어린아이가 어, 자기가 이제 혼자 있다거나 어떤 무서운 일을 당하거나 어려운 일을 당했어요. 근데 저녁이 되면서 엄마가 안 왔다. <laughs> 그런데 엄마가 갑자기 나타나서 그거 어때요? 무조건 붙잡고 어, 우는 거지만 그냥 <laughs> 왜 이제 와, 왜 이제 와 하고 우는 거와 똑같아요. 우리 하나님 앞에 가서도 그렇게 내 힘들고 어려운 사정을 무조건 가서 울고 붙잡고 우는 거예요. 예. 혈루증 든 여인이 예수님의 옷자락을 가서 잠 붙잡았잖아요. 예. 그는 창피하고 사람들한테 무시당하고 멸시당하고 그러니까 냄새나고, 그러니까 하나님께 예수님 앞에 가까이 가서 매, 말할 수가 없어요. 너무 그냥 이? 기가 막히니까. 그러니까 와서 살짝 그냥 예수님 옷자락에 손을 잡고, 그래도 그렇게만 해도 하나님이 나 치료해 주시지 않을까, 이 아주 그냥 철저한 마음을 가지고 가서 붙잡았을 때에 하나님의 성령이 강력하게 그의 몸을 치료하셨잖아요. 불덩어리가 확 들어가, 들어가가지고 그의 몸이 치료되는 걸 금방 느끼게 만들었잖아요. 마찬가지예요. 오늘도 우리 하나님 앞에 가서 나의 속상하고 아프고 괴로운 것을 다 말로 못하면 가서 우는 거예요. 예, 가서 울면 우리 하나님께서 다 알았어, 알았어, 알았다. 그래, 그래, 알았어, 알았어. <laughs> 그러는 거죠. 예, 이렇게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치료해 주셔요. 예, 심히 통곡하니. 예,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들으셨어요. 여호와의 말씀이 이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가서 히스기야에게 이르기를 네 조상 다윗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 기도를 들었고 네 눈물을 보았노라. 예. <clears throat> 네 기도를 들었다. 한 말, 한, 한 말도 별로 없잖아요. 그냥 통곡한 거지. 통곡했는데 얼마나, 얼마나 통곡을 했으면 하나님께서 갑자기, 갑자기 마음을 바꾸셔가지고 내가 네 기도를 들었고 내, 내, 내 눈물을 봤다. <clears throat> 내가 네 소원을 십오 년을 더하고 너와 이 성을 앗수르 왕의 손에서 건져내겠고 내가 또 이 성을 보호하겠다. 그렇죠? 아, 그러면서 놀라운 징조를 보여주시는데 해가, 아, 해시계가, 어, 뒤로 물러가, 십 도나 뒤로 물러가는 이런 기가 막힌 역사가 있었단 말이에요. <clears throat> 우리 하나님이 얼마나 감동을 받으셨으면, 어, 이 우주를 갖다 움직이시냐고요. 우주를. 해가 십 도를 돌리셨냐 말이에요. 이건 기가 막힌 거예요. 예. 참 우리의 기도, 우리의 눈물 때문에 하나님의 해를 십 도를 <laughs> 뒤로 물렸다. 이야, 이건 뭐, 이건 이루 형용할 수가 없는 사건이잖아요. 예. 오늘 이 시대에 그런 기도의 사람, 그런 통곡의 사람, 그런 눈물의 사람이 있다면 세상이 바뀔 거고 운명이 바뀔 건데 정말 안타깝잖아요. 예. 예레미야 선지자는 내 머리가 물의 근원이 되었는데 눈이, 응? 물 근원이 되었으면 좋겠다고. <clears throat> 하나님 앞에 눈물로 늘 기도했던 선지자, 이런 선지자들이 있었으니까 그래도 하나님은 유다 민족들을 사랑했고 그 민족들이 오늘날까지 존재할 수 있었던 것은 이런 기도하는 사람이 있었다는 거죠. 예, 이 히스기야 왕의 그 눈물이 하나님의 마음을 감동시켰어서 그래서 이 우주를 움직이는 우주의 태양의 시계를 갖다가 십 도를 뒤로 돌아가게 만드는 이런 기가 막힌 역사를 이루어, 이루셨, 이루었다는 걸 볼 수가 있어요. <clears throat> 그때 이제 유다 왕 히스기야가 병들었다가 그의 병이 나은 때에 기록한 글이 이러하니라. 그러면서 <clears throat> 그가 하나님 앞에 은혜를 입고 그 병이 나음을 입었어요. 자, 그때 이제 그가 하나님께 기도했던 내용이 여기 이제 나와 있죠. 내가 말하기를 나의 중년에 <clears throat> 스올의 물에 들어가고 <clears throat> 나의 여생을 빼앗기게 되리라 하였도다. 내가 또 말하기를 내가 다시는 여호와를 배우지 못하리니 산자의 땅에서 다시는 여호와를 배우지 못하겠고 내가 세상의 거민 중에서 한 사람도 다시는 보지 못하리라 하였도다. 아, 이제 내가 어, 산자의 땅에서 누구를 보지 못하겠구나. 나의 거처는 목자의 장막을 거듭났고 나를 떠나 옮겨졌고 직공의 배를 걷어 마른같이 내가 내, 생, 내 생명을 말았도다. 주께서 나를 틀에서 끊으시리니 조속간에 나를 끝내시리라. 예, 이 옛날에 <clears throat> 배를 잡았잖아요. 배를 짰잖아요. 이 배를 짜면 이제 다 짰으면 그 이 실을 갖다가 쫙 자른단 말이에요. 그리고 지금까지 짰던 것을 뽑아, 그 틀에서 뽑아내서 그래서 이제 예, 예, 지금까지 짠 것을 가지고 옷감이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자른다고 하는 것은 끝났다 하는 뜻을 얘기하고 있어요. 요즘 사람은 이 말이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죠. 옛날에 <clears throat> 배를 짜고 어, 이렇게 짰던 광목인가요? 그런 거 짰던 사람들은 이거 알죠. 그죠? 예, 배틀을 해서 이제 잘라내는, 배 짜는 기계를 본 사람들은 알 수 있어요. 그 인생도 맞아. 우리 삶이 지금 배, 배틀에 날씨를 전부 다 이렇게, 이렇게 매여 있는데, 그런데 그걸 딱 잘라버리면 끝났다고 말이에요. 이제는 다 짰다. 그만 짜라 하는 거죠. 예, 잘라냈다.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로 잘라버리면 이 생에서 끝을 맺게 되어지는 거예요. 내가 아침까지 견디어 그 싸우나 주께서 사자같이 나를 모든 뼈를 꺾으시니 조속간에 나를 끝내시리라. 여기서 뼈를 꺾, 모든 뼈를 꺾는다 하는 걸 보니까 이 히스기야 왕의 뼈에 종처가 들어가고 병이 들었던 것 같아요. 예, 나는 제비같이 학같이 지저귀며 비둘기같이 슬피 울며 내 눈이 쇠하도록 앙망하나이다. 여호와의 내가 압제를 받사오니 나의 중보가 되옵소서. 예, 그러니까 제비같이 학같이 지저귀는 비둘기같이 예, 슬피 울었다. 울면서 그는 통곡하며 울었잖아요. 통곡하며 울었어요.
주께서 내게 말씀하시고 또 친히 이루셨사오니, 그렇게 했더니 하나님이 들어주셨다. 내가 무슨 말씀을 하오리까? 내 영혼의 고통으로 말미암아 내가 종신토록 방황하리이다. 예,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 종신토록 방황하는 것밖에 방황하잖아요. 예, 어떻게 하면 좋을까? 예, 방. 예, 주여, 사람이 사는 것이 이에 있고 내 심령의 생명도 온전히 거기에 있사오니 원하건대 나를 치료하시며 나를 살려주옵소서. 내 영혼이 지금 방황합니다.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지금 너무 빨리 나 데려가는 거 아닙니까? 예, 이렇게 <clears throat> 하면서 날 살려주시옵소서. 보옵소서. 내게 큰 고통을 더하신 것은 내게 평안을 주려 하심이라. 주께서 내 영혼을 사랑하사 멸망의 구덩이에 건, 건지셨고 내 모든 죄를 주의 등 뒤에 던지셨나이다. 예, 주님의 확신을 믿었어요. 주님께서 나를 이 고통 가운데 집어넣은 것은 나에게 평안을 주시려고, 내게 은혜를 더하시려고 그러시고, 내 모든 죄는 주의 등 뒤에 다 던져주셨으며, 예, 주님께서 나의 모든 허물과 죄를 다 덮어주셨다고 하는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했던 것을 봅니다. 오늘 우리는 때때로 어, 내 잘못과 죄 붙잡고 거기서 매여가지고 헤어나지 못하고 걱정하고 그것 때문에 괴로워하고 있을 때가 있어요. 그런데 히스기야 왕은 뭐라고 그랬어요? 내 죄를 주의 등 뒤에 던졌습니다. 다 잊어버렸다. 이거. 하나님이 기억조차도 않으신다 그 말이에요. 예, 오늘 이런 믿음이 우리에게 필요해요. 주님께서 나의 내가 회개하고 주님 앞에 자복했으면 하나님께서 그 죄를 다 잊어버리시고, 예, 기억하시고 기억지 아니하시고 등 뒤에 던져버리셨다. 이제는 오직 주님과의 나와의 아름다운 교제만, 거룩함만이 있습니다. 라고 하는 것이죠. <clears throat> 스올이 주께 감사하지 못하며 어, 사망이 주를 찬양하지 못하며 구덩이에 들어간 자가 주의 신실을 바라지 못하되 오직 산자 곧 산자는 오늘 내가 하는 것과 같이 주께 감사하며 주의 신실을 아버지가 그의 자녀에게 알게 하리이다. 물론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가서 영원히 할 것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밖에 없죠. 우리 요한계시록에서 보면 하늘에 있는 모든 영혼들이 주를 찬양하고 영광을 하나님께 돌려드리는 것을 볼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가면 우리가 영원히 할 수 있는 게 뭐냐? 하나님 찬양하는 것밖에 없어요. 하나님께 예배하는 거. 그것이 그러면 그럴수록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속에 차고 넘쳐나게 되고, 그 은혜와 기쁨이 충만 충만 충만하게 되어지거든요. 그래서 어, 우리가 어, 죽어서 하나님 나라에 갔을 때에는 그런 찬양을 영원토록 할 수 있겠지만 산자 살아서 이 땅에서 하나님을 찬양해야 되는데 <clears throat> 히스기야 왕이 죽게 됐으니까 이제 산자의 땅에서 내가 주를 찬송하지 못하게 됐습니다. 그죠? 오직 산자 곧 산자는 오늘 내가 한 것과 같이 주께 감사하며 주의 신실을 아버지가 그의 자녀에게 알게 하리이다. 여호와께서 나를 구원하시리니 <clears throat> 우리가 종신토록 여호와의 전에 수금으로 나의 노래를 노래하리로다. 예, 그러니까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것도 하나님을 뭐 하는 거예요? 찬양하는 거거든요. 하나님께 예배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 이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다. 죽어서만 하나님 나라에 가서 하나님 찬양하고 예배할 게 아니라 우리들의 삶 자체가 예배가 되고, 우리 삶 자체가 노래가 되고, 우리 삶 자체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찬양이 돼야 되는 거예요. 거죠. 근데 오늘 우리는 정말 뭐 제대로 찬양을 합니까? 아, 하루 생활하면서도 하나님을 찬양하며 말씀을 읊조리며 하는 것들이 조금 하다가 못하고 조금 하다가 못하고, 예, 예, 그러다가 뭐 세상 노래 들었다 하면 그 세상 노래와 읊조리고 앉았고, 예, 이럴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clears throat> 오늘 우리가 우리 속에 성령으로 충분히 채우고, 그리고 그 찬양을 우리가 산자의 땅에서도 주를 찬양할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할 줄로 압니다. 이 다윗은 얼마나 정말 어, 다윗이 하나님을 얼마큼 찬양을 했냐면 항상 그는 하나님을 찬양했잖아요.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하나님 앞에 에, 새벽에 난, 난 새벽을 깨우리라, 어, 비포와 수금아 어, 깨어라 하면서 그 찬양했던 다윗의 그 아름다움을 볼 수 있어요. 정말 그러기 때문에 하나님은 다윗을 기뻐하셨고 다윗을 생각하면 너무너무 좋아하셨고 그랬던 것을 볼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스라엘 민족이 잘못하고 그래도 그냥 유대 민족이 잘못해도 다윗을 생각하사 다윗을 생각하사 하신 것을 우리가 보듯이 오늘도 우리 하나님을 늘 찬양하면 하나님이 나를 기억하시고 기뻐하실 거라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산자의 땅에서도 주님을 찬양하는 우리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자, 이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했어요. 그랬더니 이사야가 이르기를 한 뭉치 무화과를 가져다가 종초에 붙이면 왕이 나으리라 하였고, 그렇죠? 히스기야도 말하기를 내가 여호와의 전에 올라갈 징조가 무엇이냐 하였더라. 예, 그래서 종초에다가 무화과를 직져서 붙였더니 이, 이 무화과는요, 응어리를 풀어주는 역할을 해요. 응어리. 그래서 임산부가 이걸 먹으면 안 돼요.
예, 임산부가 먹으면 잘못하면 유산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무화과는 어, 그 이 종초, 예, 이 암이라든지 그 다음에 이렇게 어, 종기 이런 것이 이걸 풀어주는, 풀어서 막 해뜨리는 그런 역할을 한단 말이에요. 근데 임산은, 임산부는 아기가 이렇게 뭉쳐지는 거잖아요. 뭉쳐지는. 근데 이, 이 무화과는 이 풀어주기 때문에 임산부가 먹으면 안 돼요. 자, 그래서 어, 이런 그 종초에 그 붙였더니 왕이 나았어요. 그리고 올라갈 징조가 무엇이냐 그렇게 했을 때 예, 십 도가, 해의 십 도가 뒤로 물러가는 이런 기적의 역사가 일어나게 됐다 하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할렐루야. 예, 오늘 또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의 눈물을 보시면 마음이 약해지셔서 어, 그냥 어, 하이, 어, 어떻게 한다고 그랬다가도 아, 알았어 알았어 <laughs> 이렇게 덮어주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내가 약하다고 힘들다고 주저앉고 실망하고 낙, 낙심하지 말고 히스기야 왕처럼 하나님 앞에 가서 펑펑 울어. 펑펑 울면 하나님은 우리 눈물을 보시고 마음이 약해져 가지고 그래 그래 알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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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시면서 다 해결해 주실 것입니다. 할렐루야. 예, 오늘 우린 어린, 이런 어린아이 같은 마음, 이런 정말 순수한 마음을 가지고 주님 바라보고 주님 의지할 때에 주님의 축복과 주님의 은혜가 우리의 차고 넘쳐나게 될 것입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오늘 하루도 주님과 함께 멋진 이 하루를 또 만들어 가시며 오늘도 하나님을 마음껏 찬양하는 이 하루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아멘.